안녕하십니까. 둥지과학교실의 대표 강사 이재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공부한 자연수의 연산에 이어서 자연수 연산의 닫힘과 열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내용입니다. 수를 표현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 숫자가 아닌 문자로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연산의 닫힘이 가지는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수학의 연역체계에서 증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자연수 사칙 연산에서 덧셈 연산이 닫혀 있음을 수식으로 증명하고 곱셈 연산이 닫혀 있음은 논리적 사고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을 하기 전에 문자수에 대해 정의하고 가겠습니다. 숫자 1, 2, 3 등은 크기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수 1, 2, 3을 표현하는 기호이지요. 수가 있기는 한데 그 크기가 아직 정해져 있지 않거나 수의 크기가 정해져 있지만 그 크기를 밖으로 드러나게 하고 싶지 않으면 그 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경우 수학자들은 수를 표현하는 기호로 숫자가 아니라 문자를 사용합니다. 수를 표현하는 문자라는 의미로 수문자이고 문자로 되어 있는 수라는 의미로 문자수이지요. 관례로 영어 알파벳 소문자를 주로 사용합니다. 문자로 숫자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문자는 문자가 아니라 문자수가 되므로 문자와 구분되어야 합니다. ABC는 영어 알파벳으로 문자이지만 문자수 ABC라고 하면 이때의 ABC는 알파벳이 아니고 수를 표현하는 기호입니다. 구별이 되지요. 문자수 중에서 수의 크기가 정해져 있지만 그 크기를 밖으로 드러나게 하고 싶지 않거나 수의 크기가 정해져 있지만 아직 그 크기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에 크기가 정해진 수를 표현하는 문자수를 상수라고 합니다. 크기가 정해져 있는 상수 중에서 그 크기를 미처 모르는 수를 모른다는 뜻으로 미지수라고 구분하기도 합니다. 수가 있기는 있는데 아직은 그 크기가 정해지지 않았고 나중에 그 크기를 여러 가지로 정할 수 있는 경우에 그렇게 정해지지 않은 수를 표현하는 문자수를 변하는 수라는 뜻으로 변수라고 합니다. 관례로 변수는 주로 알파벳 X, Y, Z로 표현합니다. 3학년 일반 과학 성적표에서 물리의 성적을 A, 화학 성적을 B라고 문자수로 표현하면 문자수 AB는 학생이 정해지기 전에는 수가 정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때의 문자수 AB는 변수이지요. 문자수 AB가 1번 학생의 성적을 표현한다고 하면 이때의 문자수 AB는 상수이지요. 왜냐하면 1번 학생의 과학 성적은 우리가 알든 모르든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요.
1번 학생의 물리 성적이 95점인데 화학 성적이 얼마인지 모른다고 하면 화학 성적을 나타내는 문자수 B는 상수이지만 미지수입니다. 이 미지수는 화학 성적은 물리 성적보다 10점이 낮다와 같은 조건 하나를 주면 85점이라고 값을 정할 수 있지요. 다음에 배우겠지만 미지수를 가진 식을 방정식이라고 하고 미지수 값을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고 하고 그렇게 구한 값을 근이라고 합니다. 연산의 닫힘에 대한 일반적 정의는 주어진 집합에서 주어진 연산을 하여 얻은 수가 주어진 집합의 원소일 때 그 연산은 주어진 집합에 대해 닫혀 있다고 정의합니다. 연산의 결과값이 집합 안에 갇혀 있어서 닫혀 있다고 하지요. 그렇지 않은 경우로 집합 밖에 나와 있으면 열려 있다고 하고 배중률을 적용하여 닫히고 열린 경우 외에 제3의 경우는 없습니다. 연산이 닫혀 있는지 열려 있는지 미리 판단하는 것은 연산이 이루어지는 수의 집합이 어떤 성질의 집합인지, 달리 말하면 어떤 원소를 가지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연산은 연산의 대상이 되는 수집합을 전제로 하고 그 수집합 안에서 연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연산이 연산하는 수의 집합에 닫혀 있지 않으면 계산하여 얻은 수가 수집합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안심하고 연산을 하지 못하고 매번 결과값을 확인하여야 하겠지요. 그나마 수가 명확하게 드러나 있으면 매번 결과값을 확인하여 올바른 방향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데, 수가 문자수로 주어져 그 크기를 모른다면 연산 자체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연산이 주어진 집합에 닫혀 있어야 연산값이 수집합 밖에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게 되므로 안심하고 마음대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연수에서 사칙연산의 닫힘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자연수 집합에서 덧셈과 곱셈은 닫혀 있고 뺄셈과 나눗셈은 열려 있습니다. 닫혀 있으면 엄격하게 증명하여야 하지만 열려 있는 경우는 닫혀 있지 않는 부정의 경우이므로 닫혀 있지 않은 한 가지 예를 보여주면 됩니다. 이 같은 부정의 예를 반례라고 합니다. 뺄셈의 반례로 자연수 5 빼기 자연수 6은 자연수 6의 연산값 마이너스 1은 자연수 집합의 원소가 아니지요. 그러므로 닫혀 있지 않습니다. 이때 숫자 n은 자연수 집합을 표현하는 기호이고 포크 모양의 사선을 그은 기호는 집합에서 배우겠지만 원소가 아니다 라는 내용을 표현하는 기호입니다. 물론 포크 기호는 원소이다를 표현하겠지요. 나눗셈의 반례로 자연수 6 나누기 자연수 7은 약 0.86으로 역시 자연수의 집합의 원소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닫혀 있지 않습니다.
증명을 하기 전에 증명과 관련된 이야기를 먼저 좀 하지요. 공부수단으로 수학을 배우는 우리는 수학 지식을 처음 배울 때 한 번만 증명을 하고 그 내용을 이해해 두면 그 다음부터는 그 내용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주저함 없이 마음대로 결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처음 배울 때 반드시 나름대로 한 번은 증명을 하는 습관을 가지길 바랍니다. 수학은 공리와 정의를 바탕으로 P이면 Q이다라는 조건문 구조의 연역체계로 이루어져 있지요. Pn 플러스 1이면 Pn, Pn이면 Pn-1, P3이면 P2, P2이면 P1, P1이면 P, P이면 Q. 이같이 모든 명제가 연역체계로 되어 있지요. 맨 먼저 나오는 명제 Pn 플러스 1을 공리 또는 기저가정이라고 하여 증명하지 않고 참이라고 받아들입니다. Pn 플러스 1이면 Pn이다라는 연역구조가 처음 시작되므로 Pn 플러스 1이 참이면 연역구조에서 Pn 플러스 1부터 제일 끝에 있는 Q까지 모든 명제가 참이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모든 연역체계 안에 들어있는 모든 명제가 참이 되는 것이죠. 수학에서는 기저가정 이후에 증명된 명제는 정리라고 합니다. 수학의 모든 증명은 정의와 공리에서 출발하여 처음 단계부터 모두 증명하여야 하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편의상 정의와 정리를 사용하여 중간 단계에서 시작하여 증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내용은 어떤 자연수이든 덧셈을 한 결과값이 자연수란 덧셈 법칙의 닫힘입니다. 명제를 증명하는 방법에는 귀납법과 연역법이 있죠. 귀납법은 경험에 의해서 틀린 경우가 없으면 맞다고 판단하고 증명하였다고 하는 방법입니다. 닫힘을 증명하는 경우에 실제로 두 자연수를 더하여 3 더하기 4는 7로 자연수가 된다거나 7 더하기 9는 16으로 자연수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면 귀납법에 의해 증명한 것이 됩니다. 어떤 자연수를 어떻게 더하든 자연수를 더해서 자연수가 아닌 수를 얻는 경우는 없으므로, 반례가 없으므로 자연수다 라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귀납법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권장 강의를 참고하세요. 명제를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정당한 증명입니다. 하지만 수학만큼은 연역법으로 증명하여야 합니다. 100% 추상의 연역 체계를 가진 수학에서 귀납법으로 증명을 하고 증명을 마치는 것은 미흡한 점이 있습니다. 수학에서의 증명은 연역법으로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귀납법의 증명에서 확인하였지만 교환법칙은 너무나 당연해 보이고 거의 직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입니다. 당연해 보이는 것을 연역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낯설고 어려울 수 있는데 몇 번 연습을 해보면 금방 익숙해지고 증명을 하는 과정에서 수학의 체계와 수학의 이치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증명하는 것이 낯설지 않도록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의 핵심은 연산값이 자연수란 것을 증명해야 하므로 무엇이 자연수인가를 아는 것이겠죠. 자연수는 일씩 더해가는 수임을 알므로 결과값이 그런 수라는 것을 보이면 되겠지요. 자연수의 성질에 대해서는 설명란에 있는 권장 강의를 참고하세요. 지금부터는 자연수 집합에서의 연산에서 자연수의 덧셈이 자연수 집합에 닫혀 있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우리는 연산이 이루어지는 전체 집합을 U로 두고 U는 자연수 집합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연산은 자연수 집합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임의의 자연수 A, B를 선정한 다음에 A를 정의에 의해서 1의 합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이것은 정의죠. 정의에 의해서 합니다. 이때 더한 1의 개수는 A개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B를 표시하면 B도 1 더하기 1 더하기 더하기 1이 되어서 이때 개수는 B개가 되겠죠. 우리가 증명해야 할 내용은 A 플러스 B를 한 연산값 C가 자연수의 집합의 원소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C가 자연수의 성질에 따라서 1이라는 1의 합이라는 것을 보이면 되겠죠. 증명을 하겠습니다. 좌변 A 플러스 B는 동일률, 같은 것은 같다는 동일률을 적용하여 표현을 바꾸어 쓰겠습니다. 같은 것은 같으니까요. 그러면 우변은 더한 1의 개수가 이것은 A개고 이것은 A개죠. 이것은 B개입니다. 전체 개수는 이렇게 더해지고 이 전체 개수가 C개가 됩니다. 1이 더한 개수가 C라는 것은 자연수의 정의에서 숫자 C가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자연수가 되니까 자연수 집합 N의 원소가 되겠죠. 이것은 우변이 됩니다. 좌변과 우변이 일치함으로 우리는 증명을 마치게 되고, 증명을 마쳤다는 뜻으로 QED를 씁니다. 편의상 약자로 소문자로 쓰기도 합니다.
QED는 위와 같이 증명을 하였다, 뭐 이런 뜻인데 우리는 통상 증명을 마친 경우에 증명을 마쳤다는 뜻으로 QED를 씁니다. 앞에서 연산이 닫혀 있지 않는 경우에 문자수의 연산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고 말하였는데 그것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연수 A가 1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B가 이렇게 되어져 있다면 A 빼기 B는 빼는 수가 적으므로 이만큼 뺄 수 있겠죠. 이만큼 드러내면 남는 수가 2가 되므로 이런 경우에는 자연수의 집합에 되기 때문에 자연수 집합 안에서 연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A가 A에 더한 개수가 이렇고 B에 더한 개수가 A보다 더 많으면 이때 A 빼기 B는 뺄 수 있는 수가 더 적기 때문에 이만큼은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불능이 되죠. 우리는 다음에 음수를 창조하고 정수를 완성하면 이 값을 마이너스 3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정수에 완성할 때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연수 집합에서의 연산에서 자연수의 곱셈이 자연수 집합에 닫혀 있다는 명제를 증명하겠습니다. 곱셈도 덧셈의 닫힘처럼 원소와 식으로 증명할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연역적으로 논리적 사고를 하여 결론을 증명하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연수의 곱셈은 곱셈의 정의에 의해 자연수의 반복 덧셈으로 덧셈을 여러 번 한 것이지요. 자연수의 덧셈이 자연수 집합에 닫혀 있으므로 처음 한 번 더한 결과값은 닫혀 있으므로 자연수입니다. 자연수의 첫 번째 덧셈값과 두 번째 덧셈을 하면 물론 덧셈이 닫혀 있으므로 또 자연수가 됩니다. 이렇게 곱하는 수만큼 반복해서 더하면 모두 자연수를 얻을 수 있으므로 곱셈이 자연수 집합에 닫혀 있음을 연역적인 논리적인 사고를 하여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우리는 오늘 주어진 수집합에서의 연산에서 연산의 닫힘은 연산값이 주어진 수집합의 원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공부하였고, 연산이 닫혀 있어야 문자수의 연산을 마음대로 안심하고 할 수 있다는 것도 공부하였습니다. 자연수 집합에서의 사칙 연산은 덧셈과 곱셈은 닫혀 있고 뺄셈과 나눗셈은 열려 있다는 것을 이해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연수의 연산에 들어있는 연산 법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